2026 코르벳 CX and CX R 비전 그랜 투리스모 EK 아이사의 크리에이션 하이 조 퓨처리스틱 디자인 오어 어드밴스트 엔저니링 카 울티메이트 캄버네이션 디커티 하이. 예 카어 서프 EK 슈퍼카어 카 루프 너히 락티 보키 EK 디지털 오어 리얼월드 이노베이션 카 브리지 반 카어야티 하이. 제너럴 모터즈 애니 코어베트 브랜드 KO 헤임셔 세이케이 퍼포먼스 아이칸 K 토어 PA어 디자인 키어 하이 리킨 CX 오어 CX R 비전 그랜 투리스모 애니 이즈 컨셉트 KO EK 네이 더멘션 메인 엘리 제이커 리디파인 카어 디어 하이. 그랜 투리스모 제이즈 버추얼 레이킹 플랫폼즈 PA어 디자인 혼 K 바웨조드 이스커 비전 리얼월드 어플리케이션 K 라이버네이어 가이어 하이 지즈메이 에로다이내믹스 라이시 컨스트럭션 오어 하이브리드 일렉트릭 퍼포먼스 카 캄버네이션 시밀 하이. 예 카어 이즈 베이카 세보트 하이 K 퍼포먼스 카어즈 카 퓨처 디지털 오어 피지컬 월즈 K 비치 심너슬리 블렌드 케어거. 코어베트 CX 비전 그랜 투리스모 카 디자인 어그레시브 오어 퓨처리스틱 라인즈 케이스에스 디벨로프 기어 가이어 하이. 프런트 패시어 EK 로슬렁 샤어프 노즈 디자인 락터 하이 조 에어플로 KO 아프터마이즈 카어터 하이. 슬릭 LED 헤드라이츠 오어 스컬프티드 바디 패널즈 EK 에로다이내믹 시민리 크리에이트 카어테이 하인. 바디 라이십 카어번 파이버 오어 컴파지트 머티리얼즈 7AI 하이. 조 낫 온리 리지더티 프로바잇 카어테이 하인 보키 웨잇 KOB 드러매티클리 리두스 카어테이 하인. 사이드 프로파일 메인 라어지 에어 인테익스 다이 게이 하인 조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 오어 브레이킹 시스템 KO 쿨 락트 하인. 리어 디자인 메인 EK 볼드 디퓨저 오어 퓨처리스틱 테일램프스 다이 게이 하인 조 레이킹 DNA KO 클리어리 하이라이트 카어테이 하인. 예 디자인 펄라서피 서프 에스세틱스 K 라이 너히 보키 하이스피드 스터빌러티 오어 다운포어스 인핸스 카언 K 라이 버네이 KI 하이. 코어베트 CX R 버전 레이싱 포커스트 베리언트 하이 조 비전 그랜 투리스모 K 플랫폼 KO 오어 익스트림 퍼포먼스 K 라이 툰 카어터 하이. 예EK 트랙 브레드 만스터 K 루프 메인 셈 에아터 하이 지즈메이 와이 스탠스 라어저 에어로 윙즈 오어 트랙 아프터마이즈드 서스펜션 시스템 레거여 가이어 하이. CX R 카 퍼퍼스 클리어 하이 레이싱 시뮬레이션 오어 리얼 트랙 퍼포먼스 K 비치 EK 리얼리스틱 브리지 크리에이트 카어너. 그랜 투리스모 K 게이머즈 오어 카어 인수지에스츠 K 라이 AK 아이서 마델 하이 조 디지털 게임플레이 오어 리얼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다노 메인 어드레널린 러시 KO 맥시멈 택 엘리 제이터 하이. 파워트레인 기베잇 커레인 2 2026 코어베트 CX and CX R 비전 그랜 투리스모 하이브리드 일렉트릭 드라이브 트레인 PA어 베이스트 하인.
Under the hood EK twin turbocharged V8 engine 디어 가이어 하이 조 instant torque or RAW horsepower deliver 카우터 하이 리킨 이스코 supplement 카우터 하이 EK high performance electric motor system. 예 hybrid system all-wheel drive capability provide 카우터 하이 지스 카어 카 그리프 오어 코너링 어빌러티 오어 비넨스 호 제이터 하이. Combined output reportedly 1000 horsepower KAS pass 호티 하이 조이스코 EK 하이퍼카어 K 레벨 PRLE 제이터 하이. Electric motors not only instant acceleration provide 카어테이 하인 보키 regenerative braking system 세 energy recover 카어키 efficiency KOB improve 카어테이 하인. Acceleration K 메멜 메인 예 카어 0 300km per hour 서프 2 seconds.